브이비맵 레벨 일, 영 개월에서 열여덟 개월 아동에게 공동주의 joint attention을 가르치는 쉬운 활동 방법. 브이비맵 레벨 일 단계의 공동주의는 아동이 타인 성인 또는 또래과 함께 동일한 대상이나 사건에 주의를 기울이는 초기 능력을 말합니다. 이 시기에는 성인이 아동의 주의를 끄는 대상을 보거나 아동이 보는 대상을 성인이 함께 봐주면서 시작됩니다. 다음은 레벨 일 수준의 아동에게 공동주의를 가르치기 위한 쉽고 다양한 활동 방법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아동의 흥미를 활용하고 즐거운 상호작용을 통해 자연스럽게 공동주의 경험을 쌓는 것입니다. 일. 아동의 관심 따라가기. 아동이 보는 곳 함께 보기. 아동이 특정 장난감이나 창밖의 움직임 등 무엇인가를 흥미롭게 보고 있다면 성인도 함께 그 대상을 보고 아, 오호가 자동차 보고 있었어? 새가 짹짹하네. 와 같이 아동의 관심 대상을 말로 표현해줍니다. 아동이 만지는 장난감에 반응하기. 아동이 어떤 장난감을 만지거나 탐색하고 있다면 성인도 그 장난감을 함께 만져보고 소리를 내거나 흔들어주며 아동의 놀이에 동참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아동의 옹알이 행동 따라하기. 아동이 특정 소리를 내거나 몸을 움직이면 성인도 그 소리나 행동을 따라하며 아동의 행동에 대한 관심을 표현하고 상호작용을 유도합니다. 이. 성인이 아동의 주의에 끌어오기. 흥미로운 소리 사용. 아동의 시야 밖에서 딸랑이, 삑삑이, 장난감, 신나는 음악 소리 등을 내어 아동의 주의를 소리로 끈 후 아동이 소리나는 쪽을 보면 소리나는 장난감을 보여주거나 성인의 얼굴을 보여줍니다. 움직이는 사물 활용. 아동이 좋아하는 장난감, 자동차, 인형 등을 천천히 움직여 아동의 시선이 장난감을 따라오도록 유도한 후 장난감 옆에 있는 성인 얼굴을 보게 합니다. 사물을 성인 얼굴 가까이 가져가기. 아동이 좋아하는 장난감을 성인의 얼굴 가까이 가져가 보여주면서 장난감과 성인 얼굴에 번갈아 주의를 기울이도록 유도합니다. 오호야, 이거 봐봐, 재밌지? 장난감 보여주다 선생님 엄마 아빠 얼굴도 봐봐. 밝은 색, 움직이는 물체 활용. 아동의 눈길을 끄는 밝은 색에 움직이는 장난감이나 빛나는 물체를 사용하여 아동의 시선을 한 곳으로 모은 후 성인이 그것을 보며 아동과 눈을 맞춥니다. 삼. 간단한 상호작용 놀이. 까꿍 놀이. 손이나 얇은 천으로 얼굴을 가렸다 나타나며 까꿍 합니다. 아동이 나타나는 성인 얼굴에 시선을 두도록 유도하고 아동의 반응에 즐겁게 반응합니다. 아동이 스스로 가렸다 나타나는 것을 시도하면 함께 놀아줍니다. 공 굴리기. 아동과 마주 앉아 부드러운 공을 서로에게 천천히 굴려줍니다. 공을 굴려주기 전에 아동에게 오호야, 공 하고 말하며 시선을 끈 후 공을 굴려주고 아동이 공을 만지거나 밀면 우와, 잘 굴렸다 하고 반응하며 상호주의를 경험하게 합니다. 간단한 율동 노래 짝짝꿍, 잼잼, 곰 세 마리 등 아동이 따라하기 쉬운 간단한 율동이 있는 노래를 부르며 아동의 노래와 성인의 동작에 함께 주의를 기울이도록 유도합니다. 사물 주고받기. 아동이 좋아하는 장난감을 아동에게 건네고 아동이 장난감을 탐색한 후 다시 성인에게 돌려주는 간단한 주고받기 놀이를 반복합니다. 장난감을 주고받을 때 서로의 얼굴을 보게 합니다. 준비 시작. 놀이. 아동이 좋아하는 활동의 블록 무너뜨리기, 미끄럼틀 타기를 할 때 준비하고 아동의 시선을 모은 후 시작 또는 야호 와 함께 활동을 시작하며 즐거움을 공유합니다. 간지럽히기 신체 놀이. 어디 어디 숨었나 여기 있네 와 같이 말하며 아동을 간지럽히거나 비행기 태우기 등 즐거운 신체 놀이를 통해 아동의 즐거운 표정과 자신의 행동을 연결하며 공동의 경험에 집중하도록 합니다. 사. 책 그림 활용. 그림책 함께 보기. 그림책을 보며 그림 속 사물동물, 자동차 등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멍멍 부릉부릉 등 소리나 의성어를 함께 내어 아동의 주의를 그림으로 끈 후 아동이 그림을 보면 오도 멍멍이 바바하며 아동과 그림을 함께 봅니다. 좋아하는 사물사람 사진 보기. 아동이 좋아하는 장난감이나 친숙한 사람 엄마, 아빠, 형제자매의 사진을 보여주며 이거 오 자동차네. 이 사람은 엄마야와 같이 말하고 아동이 사진에 시선을 두면 함께 사진을 봅니다. 오. 일상생활 속 기회 활용. 간식 식사 시간 아동이 좋아하는 간식을 보여주며 까까 하고 말한 후 아동이 간식과 성인의 얼굴을 번갈아 보도록 유도하며 건네줍니다. 옷 입히기 기저귀 교체 시간 아동의 신체 부위를 만지거나 옷을 입히면서 양말 신자 발 들썩 과같이 말하고 행동하며 아동의 시선을 성인의 손이나 얼굴로 유도합니다. 목욕 시간 물장난감 등을 사용하며 오리 꽥꽥 첨벙첨벙 소리를 내어 아동의 주의를 끈 후 아동이 물장난감을 보면 함께 보며 즐거워합니다. 공동주의 촉진 시 중요한 점. 아동 눈높이 맞추기. 아동과 눈을 쉽게 맞출 수 있도록 아동의 높이에 맞춰 앉거나 눕습니다. 과장된 표정, 목소리, 몸짓 사용. 아동의 주의를 끌기 위해 평소보다 밝고 높은 톤의 목소리, 다양한 표정, 크고 명확한 몸짓을 사용합니다. 기다려주기. 아동이 반응할 시간을 충분히 줍니다. 성인이 먼저 대상을 가리키거나 말한 후 아동이 그것을 보거나 성인에게 시선을 돌릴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즉각적인 강화. 아동이 공동주의 행동 성인이 보는 것을 보거나 성인과 대상을 번갈아 보는 등을 보였을 때 즉시 칭찬, 미소, 안아주기, 간지럽히기, 아동이 보고 있던 대상 가지고 놀기 등 아동이 좋아하는 것으로 강화해줍니다. 즐거운 분위기. 활동 자체가 아동에게 즐거운 경험이 되도록 편안하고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반복과 일관성. 다양한 상황과 자료를 사용하여 공동주의 연습 기회를 자주 제공합니다. 이 외에도 아동의 개별적인 흥미와 반응에 따라 무궁무진하게 다양한 활동을 만들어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 관심사를 함께 공유하는 것에서부터 공동주의는 시작됩니다. 참소리언어심리연구소.